할렐루야, 복된 주일입니다. 오늘도 아, 저희와 함께 예배드리는 모든 분들에게, 또 유튜브를 통해서 이 말씀을 아, 듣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가 넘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은 특별히 이 가정의 달을 맞아서요, 아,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어떤 말씀으로 저희들이 이 가정의 달을 지키면서 또 우리 가정을 세우고 축복할 수 있을지, 오늘은 봄맞이 대청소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얼마나 청소 자주 하시나요? 하루에 한 번씩 아니면 일주일에 한 번씩 얼마나 자주 청소하시나요? 저희들에게 이제 청소라는 것이 특별히 주부분들에게는 힘든 일일 것 같지만 어, 청소가 굉장히 중요한 거지 않겠습니까? 그런데요, 성경에도 저희들에게 봄맞이 대청소를 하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이 봄맞이 대청소는 고난주간이 시작되기 바로 전주에 사실 시작되는 것인데요. 그래서 오늘은 거기에 대한 말씀을 하면서 저희들이 어떻게 우리의 집을 청소하고 우리 가정을 청소하고 또 우리 스스로를 청소할 수 있을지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핵심은요, 봄맞이 대청소는 성경적입니다 하는 것입니다. 아직 여름이 안 왔으니까 여전히 저희가 이제 봄에 문턱, 봄에 있으니까요. 여전히 우리가 이제 봄맞이 청소를 꼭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근거를 저희들이 출애굽기 십이 장 말씀에서 찾아볼 수 있는데요. 출애굽기 십이 장 십오 절 말씀을 보니까요. 여기서 너희는 이레 동안 누룩을 넣지 않고 만든 빵을 먹어야 한다 하고요. 무교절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무교절은요, 유월절 바로 다음 날입니다. 그러니까 유월절 다음 날에 칠 일 동안 누룩이 없는 빵을 칠 일 동안 먹는 것이기 때문에 실제로 무교절과 유월절은 함께 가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유월절에 대해서는 많은 설교를 들어봤지만 이 무교절은 함께 가는 것이기 때문에 좀 놓치는 경우가 많고요. 특별히 이 누룩이 없는 빵을 먹는 것은 우리가 좀 알고 있지만 아, 그 다음에 나오는 청소하는 것에 대해서는 우리가 말씀이 좀 부족해서 오늘은 이 무교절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요, 봄맞이 대청소에 대한 이야기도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가 이제 칠 일 동안 유월절이 시작이 되고 그 다음 날부터 칠 일 동안, 그러니까 유월절 전체 기간 동안에 누룩이 없는 이 빵을 칠 일 동안 먹어야 되는 것을 성경이 저희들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성경의 이야기대로 한다면 이것은 아, 일월 십오일부터 이십일일까지 칠 일간 먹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태양력으로는 일월 십오일부터 이십일일 정도 됩니다. 그런데요, 아, 실제로 아, 유월절 이 기간은 니산월이라고 해서요, 태음력이 이스라엘에서는 사용이 되는데, 아, 삼월, 태양력으로 하면 삼월이나 사월 정도입니다. 그때가 니산월이라고 하는데요. 어, 그때에 이제 이 무교절이 함께 지켜지는 것이고요. 그러니까 사실은 삼월과 사월이기 때문에 봄에 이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때 하는 것은요, 이 반죽에 반죽을 부풀게 하는 이 누룩을 넣지 않은 빵을 칠 일 동안 먹는 것이거든요. 자, 누룩은 그렇다면 어떤 것일까요? 어, 누룩은 우리가 알다시피 효모이지요. 이스트라고도 하고요. 이 누룩을 넣어야지만이 사실은 어, 빵이 부드러워지고요. 그리고 이 누룩을 넣어야 빵의 특별한 풍미가 살아나기 때문에 이 누룩은 굉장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유월절을 아, 시작 지키면서 바로 출애굽을 아, 시키시기 전에 말씀하시는데 누룩을 넣지 말고 빵을 구워서 즉각적으로 먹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원래는 이제 누룩을 넣으면 두 번의 발효를 시켜야 한다고 생-, 이야기를 하죠. 먼저 일 차 발효를 하고 한 시간 정도 놔뒀다가 그 놔뒀던 어느 정도 발효가 된 걸 가지고 다시 모양을 만든 다음에 또 이 차 발효 한 시간을 또 두게 됩니다. 그래서 일 차와 이 차의 시간이 필요한데 지금 이 출애굽을 앞두고요. 지금 이 뭔가를 먹고 요기를 하고 떠나야 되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이게 너무 급박한 시간에 빠른 시간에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시간이 걸리는 누룩을 넣, 넣은 빵을 먹지 말고 이 누룩을 넣지 말고 즉각적으로 빵을 만들어서 먹고 준비해서 나가라 하는 것이 핵심적인 내용이에요. 그래서 사실은 이 누룩이 없는 빵을 먹고 나가라는 이 말씀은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지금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구원이거든요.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그 억압의 노예로부터의 해방, 자유인데 이 구원을 누리기 위한 긴박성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바로의 마음이 또 어떻게 바뀌어서 어떻게 또 마음을 바꿔서 또 가지 못하게 할지 모르니까 바로가 마음을 정했을 때 빨리 나가게 하는 것이 우선이었기 때문에요. 아, 그래서 누룩이, 누룩을 넣은 빵을 먹지 말고 나가라 하는 것이 핵심인 것이지요. 그러니까 영적인 의미에서 이것은 구원의 긴박성을 가지는 것이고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기념하라고 하신 것이에요. 그것도요, 하루가 아니에요. 일주일 동안이나. 일주일 동안이나 이 누룩이 없는 빵을 먹으면서 그때에 하나님이 어떻게 긴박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켜서 구원시키셨는지를 기억하라 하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저희들도 그래서 이것이 사실은 우리 한국교회에서 이것을 지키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지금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절기들 하나하나는요, 직접 우리가 그것을 지킬 이유는 없지만, 지킬 필요는 없지만 그 영적인 의미는 여전히 우리에게 굉장히 필요한 것이거든요. 어찌 보면 우리도 일주일 동안 이 누룩이 없는 빵을 밥과 함께 먹으면서 이 메시지를 기억해야 될지도 모릅니다. 구원의 긴박성. 네. 사실 제가 여러 번 설교를 통해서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요, 편안한 삶을 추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평안한 삶을, 평안을 누리기 위해서 힘쓰는 것이지요. 편안한 삶을 누리려고 힘쓰는 게 아니거든요. 왜냐하면 어쩔 수 없이 편안한 삶은요, 우리로부터 무엇을 빼가냐면 긴박성을, 이 긴급한 마음을 빼가게 되어 있습니다. 사실은 성경은 우리에게 구원의 긴박한 마음, 긴박성을 가지고 삶에 임하라 가르치고 있고요. 이 재림을 맞는 것도, 예수님의 오심을 맞는 것도 깨어있어라 하는 것이거든요. 긴급하고 긴박한 마음을 가져야지만이 가질 수 있는 깨어있음을 이야기하거든요. 그러니까 실제로 성령의 충만함을 누리면서 하나님의 놀라운 성령 역사를 경험했던 초대교회 교인들이 그 구원의 긴박성과 재림의 긴박성을 가지고 살아갈 때에 세상을 이기는 자 되고 기꺼이 그 모든 고난을 이기는 자 되어서 순교의 반열에 들어서게 되면서 오늘날 우리가 있는 이 교회의 놀라운 터전을 만들어 놓은 것이거든요. 그래서 여전히 사실은 저희들에게 있어서 이 무교절은 너무나 중요한 절기입니다. 원래 절기의 순서대로 한다면 고난주간이 시작되기 바로 그 전주에 사실은 이것을 우리가 기념하고 기억하면서 고난주간에 우리가 이 무교병, 누룩이 없는 빵을 먹으면서 이 구원의 긴박성을 우리가 느끼고 하나님 앞에 우리에게 그런 마음을 달라고 사실 기도하는 것이 고난주간을 더 고난주간 되게 하는 것이지요. 올바른 의미에서요. 네. 자, 그런 의미에서 이제 누룩을 넣지 않았다는 것은 바로 이 부풀게 하는 것, 시간이 걸리는 그것을 넣지 않게 함으로 인해서 즉각적으로 구원과 자유를 누리도록 하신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습니다. 네.
자, 우리가 두 번째로 우리가 또 생각해 봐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요. 자, 칠 일 동안 이 누룩을 넣지 않은 빵을 먹어야 한다 이야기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 바로 또 어떤 말씀을 하냐면 첫날에 너희는 집에서 누룩을 말끔히 치워라 이야기합니다. 자, 이 빵을 먹는 것만큼, 빵을 일주일 동안 먹으면서 구원의 긴박성을 느끼는 것만큼, 그리고 다시 오실 주님을 간절히 기도하는 것만큼 중요한 것이 뭐냐면 그 전에 집을 청소하는 것입니다. 자, 원래 그래서 유대의 전통에는요, 유대의 전통에는 이 청소하는 것이 베디캇 하게츠라는 이름으로 쓰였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거의 유월절이 시작되기 일주일 전부터 이 집안 청소가 시작이 됐습니다. 원래 말씀은 첫날에 집에서 모든 것을 치워라 말씀하시지만 유대의 전통에는 일찍이 일주일 전부터, 유월절이 시작되기 일주일 전부터 집안 청소를 했다고 그래요. 자, 그래서 이제 집안 청소를 어떻게 하냐면은요, 카페트도 청소하고요. 카페트도 밖에 나와서 먼지를 다 털었답니다. 그리고 우리 군대 같으면 모포 털듯이 그 모든 먼지를 다 제거하고요. 모든 커튼도 다 뜯어 청소하고요. 그 다음에 집안에 있는 하여튼 모든 것, 구석구석이요. 가구의 밑에 있는 데까지 다 들춰내서 모든 것을 다 청소했다. 뭘 없애기 위해서요? 혹시나 어디에나 누룩이 남아있을지 모르니까요. 그래서 이제 선반에 있는 것도 다 열어서요. 선반의 커버드도 전부 다 열어가지고 거기 있는 그릇을 다 꺼내고요. 선반 안을 다 청소하고요. 그 그릇들은 다 뜨거운 물에 넣어서 소독하고요. 그러니까 일찍이 사실 이 지구상에 이 유대 민족처럼요, 위생적으로 산 민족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집기들을 다 청소하고요. 모든 기구들을 선반에서 꺼낸 것들은 전부 다 뜨거운 물에 삶아서 꺼내고요. 소독하고요. 그리고 집에 있는 뭐 곰팡이나 아니면 아니면은 그 웹, 뭐라 그러죠? 그게 웹, 거무줄 같은 거 전부 다 치운 것이죠. 그러니까 이게 적어도 일 년에 한 번은 이스라엘 민족에 있는 것이에요. 이스라엘 민족에게는 일 년에 한 번은 적어도, 예, 쉽게 이야기하면 봄맞이 대청소 일주일 동안이에요. 예, 일주일 동안 이 봄맞이 대청소를 한 거예요. 예, 하나님께서 그 누룩을 다 제거하라니까요. 그러니까 이 실제로 지금 유대인들에도 가면은 지금 이렇게 다 가지고 나와서요. 예, 먼저 누룩 있는 빵도 다 태우고 모든 거를 다 태우는 거예요.
옷들조차도요, 옷들도 전부 다 다시 빨거나 깨끗하게 할, 털어낼 뿐만 아니고 옷에 이 주머니까지도 다 꺼내가지고 다 청소를 했다니까요. 정말 한마디로 일주일 동안 온 집안을 다 뒤엎어서 청소를 하는 엄청난 일이 일어나는 것이지요. 그리고 만약에 낡은 것이 있으면은요, 그 낡은 거 버리고 새 것을 갖다 놓는 것까지. 그러니까 적어도 일 년에 한 번은 이스라엘의 모든 가정들은요, 깨끗해지는 날인 거예요. 네, 깨끗해지는 날인 거예요. 자, 이것이 바로 이제 무교절을, 무교절에 일어난, 무교절을 지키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일이거든요. 그래서 실제로는요, 천육백 년대 이 유대인들이, 어, 아메리카, 미국에도 이제 가게 되면 정착하기 시작했는데, 실제로 미국에도 이 영향을 받아서 천육백 년대 이제 유대인들이 그렇게 집을 청소하니까 지금 미국에도 어떤 이제 전통이 있냐면 봄맞이 청소를 할 때 벽이나 아니면은 천장이나 아니면은요, 지붕까지도 청소를 한대, 했던, 했던 전통이 있대요. 지금은 하는지 미국에 있을 때 내가 못 봤는데, 원래 전통적으로는 그 유대인들의 전통을 따라서 일 년에 한 번씩 봄맞이 대청소를 미국에서도 꾸준히 해야 됩니다. 예, 하다못해 밖에 지붕까지도 다 청소를 했다니까요. 네. 어쨌든 이 무교절의 전통이 지금도 남아서 유대인들에게는 아주 중요한 날이 된 것이지요. 네. 자, 이 모든 청소를 하는 기본, 근본적인 이유는 누룩을 제거하는 것이었어요. 먼지만을 제거하는 것이 아니고 제일 중요한 건 누룩을 제거하는 것이었어요. 또 왜 누룩을 제거하는 게 중요하냐? 누룩이 도대체 무엇이길래? 왜 그러면 이스라엘 민족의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것을 특별히 명령하셨을까? 이것은 우리에게 그렇다면 어떤 영적인 의미가 있길래, 어떤 중요한 의미가 있길래 이렇게 해야만 되는 것일까? 그렇다면 오늘날 우리도 봄맞이 대청소를 해야만 합니다. 실제로 집을 깨끗이 청소하는 것에 기도하는 마음으로 집도 청소해야만 하고요. 기도하는 마음으로 우리 가정도 청소를 해야 됩니다. 기도하는 마음으로 우리의 몸과 마음도 청소해야만 되는 것인 것이에요. 네. 그러니까 지금 이제 우리가 가정의 달을 맞아서 너무 지난, 지지난주에 했어야 되는 아, 설교일지도 모르지만 가정의 달을 맞아서 또 이 말씀을 가져와서 우리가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자, 지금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모든 이제 누룩을 제거하는데 이 누룩은 어떤 의미가 있는가를 우리가 좀 살펴본다면, 아, 훨씬 더 우리가, 아, 우리 가정을 그냥 청소하는 것뿐만 아니고 분명한 영적 청소까지 두 가지를 함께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오월의 가정의 날. 여러분 모두 집안 대청소하십시오. 집안 대청소 뿐만이 아니고 영적인 청소까지 같이 함으로 인해서 우리 가정들이, 우리 아이들이 사는 역사를 함께 경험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지금 성경은 저희들에게 대청소를 하는데 이 대청소를 하는 이유가 누룩을 없애는 것이라고 이야기했기 때문에 성경에서 그리고 예수님이 우리에게 누룩이 무엇인지를 가르쳐 주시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안다면, 자, 우리가 대청소를 할 때 어떤 것들을 청소할 수 있을지를 또 알 수 있고요. 그래서 먼저 마태복음 십육 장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찌 내 말한 것이 떡에 관함이 아닌 줄을 깨닫지 못하느냐? 오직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시니. 사두개인들, 그제서야 제자들이 떡의 누룩이 아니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교훈을 삼가라고 말씀하신 줄을 깨달으니라. 자, 오늘 지금 이 말씀을 보니까요, 지금 예수님이 너무나 분명하게 누룩이 무엇이냐? 바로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가르침과 교훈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교훈이라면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만들어 놓은 전통들, 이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경 말씀 자체가 아니고요, 하나님 말씀하신 율법이 아니고 그들이 만들어 놓은 많은 전통들이 있었습니다. 예를 한 가지 들면 안식일 같은 경우요, 서른아홉 가지에 지켜야 될 것들을 만들어 놨습니다. 안식일에는 이거 하지 마라 저거 하지 마라 만들어 놨습니다. 그 서른아홉 가지들이요. 자, 이 서른아홉 가지 이것들을 얼마나 중요하게 여겼냐 하면은요, 그 서른아홉 가지를 지키는 것, 이 안식일의 전통을 지키는 것이 얼마나 중요했는지 우상 숭배한 자들이라 할지라도요, 우상을 숭배한 자들이라 할지라도 이 안식일에 이 서른아홉 가지의 전통을 지키면 거룩하게 된다고 이야기할 정도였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전통을 얼마나 중요하고 전통의 얽매인 자로 가르치는 자들을 함께 이끌어서 거기에 묶어놨는지 그 한마디가 모든 것을 이야기합니다. 어떻게 우상 숭배한 자와 안식일의 죄를 범한 자를 함께 볼 수가 있겠습니까? 그것도요, 하나님의 말씀하신 법이 아니고 자기들이 만들어 놓은 서른아홉 가지의 법들을 지키는 것으로도 우상 숭배한 죄의 죄들이 사해졌다고 이야기하는 이런 망발을 내뱉는 자들이 바로 사두개인들과 바리새인들이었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사두개인들과 바리새인들을 얼마나 싫어하는 하셨는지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잘 알 수 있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요, 마치 지금 예수님 누룩, 지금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교훈을 누룩이라고 이야기하는 이것을 본다면 마치 이 말씀은 오늘 봄맞이 대청소는 우리 가정들만 해야 될 것이 아닌 것 같습니다. 이 봄맞이 대청소는 우리 교회들도 꼭 해야만 되는 것 같습니다. 이 봄맞이 대청소를 맞이해서 교회들도 다시 한번 우리도 혹시 전통에 얽매여 있지는 않은지, 하나님의 말씀보다 더 앞서는 전통들이 있지는 않은지, 혹시 우리도 바리새인화 되어 있지는 않은지, 우리도 혹시 율법주의화 되지는 않은지, 혹시 우리도 종교인이 되어 있지는 않은지, 종교화 되어 있지는 않은지 한번 우리를 돌아볼 필요가 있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 말씀을 있는 그대로 전달하는 것, 말씀을 있는 그대로 전달하는 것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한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안타깝게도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여러 방법으로 잘 전할 수 있지만 그런 이유 때문에 하나님 말씀에, 말씀을 듣는 것을 어려워하고 윤리적인 이야기들, 강한 이야기들 듣기 싫어한다면 우리 안에도 이미 누룩이 낀 것입니다. 우리 말씀 가운데도 누룩이 낀 것이에요. 누룩을 넣으면은요, 빵이 세 배로 부풀려집니다. 혹시 오늘날 우리 한국교회에는 어떠한 누룩들이 껴있는지를 정말로 우리가 다시 한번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우리 주의 종들이라면 오늘날 말씀을 전할 때에 우리 말씀 가운데 누룩이 끼어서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그대로 전하여지지 않고 부풀려져 있진 않은지, 누룩화되어 있진 않은지 살펴보는 것이 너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어쨌든 예수님은 지금 이 누룩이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이 교훈이 누룩이라고 이야기하시는 것은 우리에게 너무나 중요한 가르침인 것 같습니다. 전통에 얽매인 신앙인들이 되면 안 되고요. 전통에 얽매인 교회가 되어서는 절대 안 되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교회들이 되어야 되겠고, 말씀에 순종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두 번째로 저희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누가복음 십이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에서 예수님이요, 누룩을 또 어떻게 표현하냐면 외식한 자들로 표현합니다. 그동안 무리 수만 명이 모여 서로 밟힐 만큼 되었더니 예수께서 먼저 제자들에게 말씀하여 가라사대 바리새인들의 누룩 외식을 주의하라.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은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나니. 지금 예수님께서 누룩을요, 외식, 위선으로 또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바리새인들의 누룩, 그것을 외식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실 바리새인들의 누룩은 쉽게 이야기하면 종교인이 된 것입니다. 종교성으로 가득 채워진 것이지요. 사랑 없는 행위들만 있는 것들이 곧 종교인이 되는 것인데 그 이야기를 사실 하고 있는 것이지요. 사실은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의도를 보시는 것인데 종교화되어지고 종교인이 되어지면은요, 정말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랑과 자비는 없어지고 오직 형식만 남아서 그 형식으로 사람을 판단하는 것, 이것이 외식하는 자입니다. 그런데 우리도 오랫동안의 교회 생활을 하게 되면은요, 교회가 오랫동안 어떠한 형태에 머무르게 되면 우리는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종교화되어지고요, 종교인이 되어지는 것이지요. 실제로 예수님은 오셔서 그것들을 깨트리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셨고 거기에 대한 많은 경고들을 하시면서 그것들을 너무 싫어하신 것을 예수님의 사두개인과 바리새인들을 향한 태도와 말씀들을 통해서도 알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오늘날 우리도 혹시나 이런 것들이 껴있다면 이런 누룩들을 우리도 제거해야 되는데 적어도 일 년에 한 번은요, 일주일 동안 무교병, 누룩 없는 빵을 먹으면서 순수한 말씀을 먹으면서 말씀을 그대로 우리가 받아들이면서 우리 안에 껴있는 누룩들, 우리 안에 껴있는 부풀려진 것들, 말씀 외에 부풀려진 것들, 그래서 우리 안에 종교화되어진 어떤 것들이 있다면 그것은 하늘로부터 온 것이 아니고 악한 원수마귀들로부터 와서 우리를 죽이는 것들이기 때문에 그것들을 없애는 청소 대작업이 필요한 것인 것이죠.
아멘.
네. 자, 예수님은 지금 이 작업을 하지 않으면, 누룩을 없애지 않으면 이, 이 누룩이 낀 자들은 무엇이냐? 형식적인 자들, 종교인이 되어지면은 어떤 자들이냐? 다 지옥에 던져질 자들이라고 바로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 절에 마땅히 두려워할 자를 내가 너희에게 보이리니, 너희들이 지금 우리의 일거수일투족을 보시는 눈 부릅뜨시고 살아계신 그 하나님 앞에서 행동하지 못하고 마치 하나님이 죽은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를 보시지 않는 것처럼 이 땅에 살아간다면, 형식적으로 살아간다면, 남 보이기에 살아간다면, 그리고 나쁜 의도로 무슨 일들을 한다면, 아무리 좋은, 좋은 뜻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의 의도를 보시고 우리의 동기를 보시는 분인데, 만약에 그것들이 올바르지 않다면 지옥에 던져넣는 권세 있는 그분을 두려워하라고 경고하고 계십니다.
아멘.
내가 참으로 너에게 이르노니 그분을 두려워하라. 예수님이 또 권면하고 계십니다. 자, 우리가 없애야 될 누룩이 두 번째 누룩이 바로 이 누룩이라는 것을 예수님이 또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 성경은 세 번째로요, 사도 바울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고린도전서 오 장 육 절 팔 절에서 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는 지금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냐면, 적은 누룩이 온 덩어리에 퍼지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누룩 없는 자인데 새 덩어리가 되기 위하여 묵은 누룩을 내버리라. 우리 유월절 양 곧 그리스도께서 희생되셨느니라. 이러므로 우리가 명절을 지키되 묵은 누룩으로도 말고 악하고 악의에 찬 누룩으로도 말고 누룩 없이 오직 순전함과 진실함의 떡으로 하자. 지금 사도 바울이요, 지금 고린도 교회 어떤 잘못을 저지르고 있는 고린도 교회에 이 말씀을 전하냐면 음행하는 고린도 교회에 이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누룩을 조심해서 누룩을 없애야 된다. 이 누룩이 있으면 누룩은 퍼트려, 부풀려지기 때문에 이 누룩을 제거해야 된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세 번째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바로 어떠한 음행 같은 이런 것들이 누룩으로 남아서 우리를 우리에게 영향을 주지 않도록 해야 되는 것이지. 오늘 아침 이 시대는 그 어느 때보다 악한 시대입니다. 저희가 예수 믿을 때하고는 너무나 다른 시대에 있기 때문에 저희는 다음 세대를 위해서 우리가 정말 많은 기도를 해야 됩니다. 특별히 내 자녀들의 구원을 위해서 그 어느 때보다 더 많이 무릎을 꿇고 더 많이 눈물을 흘려야 되는 때에 우리가 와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세상이 너무 악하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이 안목의 정욕, 보이는 것을 통해서 들어오는 이 악한 것들이 너무 강력하게 우리의, 우리들 그리고 우리 자녀들을 음행하게 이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저희들이 정말로요, 우리 가정을 위해서, 우리 한국교회를 위해서도 우리가 대청소를 꼭 해야 됩니다. 이 오월 가정의 달 정말로 대청소하는 달입니다.
아멘.
네. 오늘 예수님 말씀하신 것처럼요, 우리 안에 있는 어떤 전통을 얽매이는 것들, 이 누룩 제거해야 되겠습니다. 어떤 종교성에 있는 것, 이 누룩 제거해야 되겠습니다. 형식에 얽매인 것, 형식적으로 사는 이 더러운 죄, 우리가 다 없애야 되겠습니다. 무엇보다 우리 안에 있는 어떤 음행도 다 없어져야 되겠습니다.
아멘.
특별히 오늘 우리들을 위해서, 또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이 다음 세대들을 위해서 우리가 그 어느 때보다 대청소가 필요한 때에 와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일주일 동안의 대청소가 분명히 하나님 명령하신 성경적인 것입니다.
우리 이번 주에 특별히 오늘 이 시간부터 우리, 우리 가정을 먼저 대청소해야 되겠습니다. 우리 가정의 달이니까. 네. 그러기 위해서 먼저 우리, 우리 안에 있는 어떠한 누룩도 먼저 다 예수님의 피로 제거하고 예수님의 피로 다시 덮고 우리를 거룩하게 하고 그 거룩을 힘입어서 우리 가정을 위해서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그들을 우리가 기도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청소하는 역사가 있어야 되겠습니다.
아멘.
거기에 덧붙여서 우리가 한국 교회를 또 올려드리면서 우리가 한국 교회에 있는 어떠한 누룩도 다 제거해 주시도록 대청소 또한 해야 되겠습니다.
아멘.
이러한 대청소의 역사가 이번 주에 저희들의 삶 가운데, 우리 가정 가운데, 우리 아이들 가운데, 우리 한국 교회 가운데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